안녕하세요, 볼펜심 여러분. 둘이 앞에 45년 두 베테랑 야구 기자의 묵직하고 예리한 분석과 전망, 최강 볼펜의 이용균입니다. 안성호 부장 나오셨고요.
예, 안녕하십니까. 안승호입니다.
네. 아, 개막을 앞두고 제가 또 머리도 깔끔하게 하고. 네.
네, 뭐 좀 달라 보이네요.
<laughs> 근데 진짜 사실 예상 밖이었어요.
예. 예.
WBC 참패했고 서준원 장정석 사건 터졌고, 그리고 개막 하루 전에는 KBO 압수수색까지 이루어졌잖아요. 그래서 정말, 정말 야구 진짜 안 되는구나 싶었는데 팬들이 어마어마하게 야구장 찾아주셨습니다. 개막 5경기 매진됐고요. 거의 20만 명에 가까운 팬들이 야구장 찾아주면서 정말 팬분들이 야구에게 다시 기회를 한번 주시는구나 이런 생각 많이 들었습니다. 현장 분위기는 어땠어요?
지금 이 부장이 얘기하는 거 있잖아요.
<laughs>
왜 이렇게 나쁜 짓을 많이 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 와서 사랑을 해주시냐, 이게 의문이 드는데, 현장에 있는 유니폼을 입은 분들 또 그렇지 않은 분들도 그 의문점을 갖고 팬사랑에 감사하면서도 당연하게 받아들이지 않았어요.
네네네. 지금 회초리를 맞아도 모자랄 판에 지금. 네. 네네. 아.
근데 그게 중요한 것 같습니다. 이걸 당연하게 받아들이면 그게 문제죠.
아, 그렇죠. 네.
예, 그러니까 보통 연말 시상식에서 뭐 연예대상 같은 거 하지 않습니까?
네네네네.
뭐 정형화된 소감으로 보면은 과분한 사랑에 감사하다, 그리고 또 더 잘하라는 의미로 받겠다 그랬는데, 지금 프로야구에 주는 팬들의 메시지가 바로 그거 같아요.
네네네. 네.
저는 한편으로는 경기장에서 뭔가 마스크를 벗고 정상적으로 야구를 즐기고 응원하고 싶은 목마름 같은 게 정말 컸구나, 이런 걸 저는 현장에서 느꼈습니다.
네네.
그러니까 잠실 야구장 저는 갔다 왔는데요.
네네.
응원 분위기가 저 몇 년 전에 느꼈던 그게 다시 새록새록 제 생각이 나더라고요.
아. 지금 팬분들이 야구의 기회를 한 번 더 주셨잖아요.
예.
이 기운 몰아서 야구 발전을 위한 여러 가지 변화 과감하게 추진해야 될 때가 된 것 같고, 제가 매년 책을 내는데 프로야구 스카우팅 리포트.
네.
사실 오늘 저희가 약간 그 프로야구 제도에 대해서 이야기를 할 건데요.
예.
그 외인 제도에 대해서 좋은 댓글, 깊이 있는 댓글 남겨주신 분 중에 5분 골라서 이 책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그래서 어떤 얘기를 할까 하다가 외인 제도와 관련한 이야기를 좀 해보기로 했어요.
네. 예.
여전히 KBO 리그 외인 비중이 굉장히 크잖아요.
예. 엄청나죠. 예, 제가 시즌 이제 개막하고 개막 2연전 보면서 다시 느꼈는데, 일단 개막전에서 10개 구단 선발 투수가 키움의 안우진, 그리고 SSG의 김광현 빼고는 모두 외인 투수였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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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네.
일본 프로야구만 보더라도 요미우리만 제외하고는 다른 구단들은 전부 이제 사실은 국내 투수를 기용한 걸로 알고 있는데요.
네.
어떻게 보면 양국 투수력 차이가 드러나는 것 같은데.
리그 수준 차이기도 하겠죠. 일단 일본 프로야구는 그러면 메이저리그에서 뛰는 수준의 선수가 아니라면 여기 와서도 에이스를 못한다라는 게 결정이 된 거잖아요.
맞습니다. 예. 맞습니다. 예, 예. 그러니까 우리 입장에서 현실적인 얘기를 하자면은, 지난해 선발승이 444승이 나왔는데, 예, 그런데 169승이 외국인 투수들이 거둔 거였어요.
444예요? 네. 네.
근데 외국인 투수의 웃고 우는 그런 리그가 사실 돼 있는데 개막 시리즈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선발승 40%면 사실 원투펀치를 외국인 투수 갖고 있다면 논리적인 비율이기는 해요.
맞습니다. 예.
5명 중에 사실은 2명을 원투펀치를 외국인 선수가 맡고 이쪽에서 승리할 확률이 높다면 40%의 승률을 가져가는 거는 뭐 어쩔 수 없는 현실인 것 같고요.
예. 예, 예, 맞습니다. 예.
개막전 보니까 벤자민 진짜 잘 던지더라고요.
예. 가장 개막전에서 눈에 띄는 외국인 투수는 KT 웨스 벤자민이었죠.
네. 네.
그래서 5회까지 퍼펙트 피칭하고 6회까지 던지면서 2안타 1실점 했는데 비자책이었고요.
와. 네. 네네.
예, 근데 가장 눈에 띄는 거는 구속이 올라갔다는 거였어요.
엄청 올라갔더라고요.
예, 그러니까 구속이 한 3, 4km 이상 올라가지고 예, 그래서 151까지 찍었는데 이 선수가 사실은 좀 두드러진 장점은 변화구였어요.
151 찍고 막 그러던데요? 네.
그러니까 맞습니다.
디셉션이 좋고 다양한 공을 던지고.
근데 지난해 교체 선수로 왔잖아요.
네.
대체 선수로 들어와가지고 처음에 인터뷰할 때 제가 현장에 있었는데 본인을 좀 소개해달라는 얘기에 뭔가 포수한테 구종 사인을 낼 때 본인 같은 경우에는 손가락 6개가 필요하다.
네.
그래서 장갑을 벗어야 된다, 하나를.
미트 빼고.
예, 그만큼 본인이 다채로운 구종을 구사한다.
아.
이런 본인 어필을 했었는데요.
네네.
사실 변화구가 살려면 패스트볼이 좋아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이날 같은 경우는 구속이 빨라지다 보니까 특유의 커맨드랑 변화구가 더 살아 올라오는 거죠. 그러니까 구단 관계자한테 제가 한번 그 배경에 대해서 한번 그 질문을 했더니 지난 겨울에 체중을 한 2kg 정도 불렸대요.
아, 준비를 제대로 했구나. 네네.
예, 그러니까 볼 끝에 힘이 더 실린 거죠.
캠프 때도 구속을 많이 끌어올렸다는 기사들이 많이 나왔어요.
예, 맞습니다. 그러니까 그 패스트볼 자체가 묵직해지면서 뭔가 변화구 자체에 대해서 경쟁력도 생기고 전반적으로 가치가 올라간 거죠. 그렇게 보여집니다. 예.
벤자민처럼 잘 던져주면 문제가 없지만 문제는 벌써부터 이제 한 경기, 두 경기 했는데 부상 선수가 나오고 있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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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고척에서 열린 개막전이었죠.
저도 TV 중계로 봤어요.
예, 한화 키움전에서. 예, 한화가 정말로 진짜 애지중지하면서 준비한 외국인 투수 버치 스미스가 3회
그러게요. 안우진하고 이제 팽팽한 대결을 하고 있었어요.
맞습니다. 예, 갑자기 이제 오 하고 자진강판을 했는데 다행히 어깨 부상이 아닌 걸로 이제 확인이 됐잖아요.
응. 다행이에요.
겨드랑이 좀 약간 뒤쪽, 이쪽 근육이 좀 경미하게 좀 이렇게 손상이 됐다고 합니다. 그래서
근데 워낙 사실 조심해야 되는 투수잖아요.
예, 맞습니다.
과거에 부상 전력이 있었기 때문에 구단에서도 좀만 이상하면 일단 내려오게 했을 테고.
예. 예, 예, 맞습니다. 그래서 만약 이 선수가 빠지면 어떻게 되냐 하고 아마 한화 입장에서는 상당히 좀 우려를 했을 거예요. 근데 예, 맞습니다.
작년에도 그래도 망했으니까. 네.
그래서 장담은 할 수 없는데 긴 기간 공백은 하지 않을 것 같습니다.
다행이네요.
그래서 다행이고요.
네.
그런데 이런 생각을 하게 됐어요. 그러니까 만약에 버치 스미스 선수가 정말 어깨 부상으로 4주 이상 못 뛰다가 또 이제 뭐 이게 공백이 2개월, 3개월 정도 이제 외국인 투수 에이스 자리가 비게 되면은 한화는 어떻게 되느냐.
네네네.
올해 반등을 위해서 갖가지 준비를 다 했는데 외국인 에이스가 하나 부상 때문에 돌발 변수가 생기면서 흔들려서 전체 계획이 뭐 망가진다?
1번 옵션에 빠져.
얼마나 억울합니까? 구조적으로 우리나라 그 프로야구가 문제가 있구나 이런 생각도 다시 한번 하게 되더라고요.
사실 버치 스미스만 부상이 있는 게 아니라 두산의 딜런 파일, SSG 로베로, NC 와이드너 등이 초반에 외국인 투수들 부상이 계속 나왔어요.
예, 예, 예,
말씀하신 대로 초반에 뭐 한두 경기 아팠다고 해서 벌써 바꾸기도 쉽지 않고 뭐 쿼터도 있고 외국인 선수에 쓰는 돈에 대한 제한도 있고 그러다 보니까 이게 외인 제도에 대한 약간의 언급이 있어야 할 것 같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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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사실은 관련해서 지난 3월에 정규시즌 개막 앞두고 10개 구단 단장들이 모여서 이제 회의하는 실행위원회에서 두산에서 뭐 이런 제안을 했다고 합니다.
네.
그러니까 파트타임 외국인 선수제를, 예, 예, 그렇죠.
알바.
그러니까 예, 그러니까 예, 뭐 이렇게 대체 외국인 선수제인데, 예, 일단 기존 선수가 공백이 생겼을 때 부상 변수가 생겼을 때, 그렇습니다.
<laughs> 기간제 혹은 알바. 네. 그렇죠. 뭐 시즌 아웃이면 뭐 고민할 필요 없이 바꾸면 되는데.
그 기간 동안 구단 재량에 따라서 데려다 쓸 수 있는 그런 그 문을 열어놓자 이런 제안을 했는데 당시만 해도 다른 구단에서 거의 공감을 하지 않았죠.
그렇죠. 두산에 문제가 있었던 거였으니까 딜런 파일이 공에 맞아갖고.
예, 예, 그러니까 맞습니다. 예, 캠프에서 이제 뭐 골타박상 받았잖아요.
네.
그래서 이제 시즌 초반 합류가 안 되면서 그런 문제가 생기다 보니까 두산만의 문제가 됐었고 논의가 되지는 못했는데 말씀하신 대로 지금 이제 부상 투수들이 하나둘 나오기 시작했잖아요.
네네네네네.
그러니까 지금 현장 분위기를 봐서는 그런 얘기들이 하나둘 나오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부상 선수가 빠져 있는 동안 아예 무조건 교체가 아니라 이 선수가 부상에서 회복하는 동안 요 기간 동안을 채울 외국인 선수를 뽑도록 하자.
예. 네. 맞습니다. 그러니까 예, 뭐 두산을 예를 들자면은 딜런 파일 선수가 뭐 빠르면 4월 말에는 돌아올 것 같은데 만약에 파일 선수가 못 돌아올 수도 있고, 예, 맞습니다.
요런 제안인 거잖아요. 네네네. 아, 그렇죠. 좀 더 길어질 수도 있고, 재활 과정에서.
근데 그 공백기 동안에 두산이 다른 선수, 마이클이라는 선수를 이제 쓰는 거예요.
이를테면.
예, 그렇습니다.
네네네.
그래서 이 선수를 쓰고 일단 선발 한 자리를 메우는 거죠. 그리고 딜런 파일 선수의 회복 추이를 보면서 완성이 됐다 그러면은 그 마이클과의 그렇죠, 안녕하고 다시 이제 뭐 파일을 복귀시키는 거죠.
안녕 하고 이제. 네네.
이런 건데, 예,
실제로 KBL은 그런 제도가 있거든요. 대체 외인 제도라고 해서 이제 이 경우에는 공식 진단서, KBL이 인정한 공식 진단서 4주 이상이 나오면 그 선수가 빠져 있는 동안 임시로 쓸 수 있는 외국인 선수 데려올 수 있는 제도가 만들어져 있거든요.
예, 예, 예,
근데 일단은 올해는 이미 시즌을 시작했으니까 이제 와서 도입하는 건 좀 어려울 거겠죠?
예, 예, 아, 그 불가능하고요.
네네.
KBO에서도 그거는 뭐 전혀 이제 예, 말이 안 되는 얘기고요.
올해는 무조건 아닌 거고. <laughs>
다만 이제 그 여러 구단에서 좀 관심을 갖는 내용이기 때문에 KBO에서도 조금 내년 시즌 시행을 전제로 예, 검토는 가능하다.
네네. 검토를
폭넓은 논의를 할 수 있다는 얘기를 하더라고요.
현장에서는 의견이 좀 갈릴 것 같긴 해요. 단장님들 사이에서도.
예. 뭐 몇 분 단장님하고 또 구단의 이제 실무 관계자들하고 제가 통화를 해봤어요.
네.
그러니까 일부 단장은 뭐 이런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네네.
그러니까 대체 외국인 선수제보다는 육성형 외국인 선수 제도가 더욱 합리적이고 실효성이 있는 거 아닌가.
네. 그거는 한번 했다가 없어졌잖아요.
예, 그렇습니다.
네.
근데 그게 논의가 되다가 이제 뭐 실행이 안 됐잖아요.
네. 10만 달러 누굴 쓰냐부터 시작해서 뭐 2군에 하나 두는 게 의미가 있냐 뭐 여러 가지 논란 끝에 결국은 하려다가 이제 없어졌는데.
예, 맞습니다. 예. 예, 근데 지금 뭐 저희가 뭐 얘기를 나누는 알바 외국인 선수라면은 뭔가 사안이 발생했을 때 이제 저희가 찾게 되는 거잖아요.
네. 네네네네. 부상이 생겼을 때.
그런데 그렇습니다. 근데 뭐 부상이 생겨서 선수를 구하고 영입하고 이 기간이 상당히 또 걸린단 말이에요.
그렇죠. 그냥 지금 뛰고 있는 선수를 데려온다 하더라도 계약하고 비자 나오고 들어가서 뭐 적응하고 이런 시간 고려하면 진짜 빨라야 바로 던져야 2주인데.
그리고 맞습니다. 예. 예. 그리고 4월, 5월에는 또 투수 구하기도 쉽지가 않아요.
그럼 거기도 다 이제 그 메이저리그 올라갈 거 기다리는 선수들 많으니까요.
예. 예, 맞습니다. 그래서 육성형 외국인 선수라면은 뭐 10만 달러든 뭐든 그 저연봉 선수를 2군에 데려다 놓고 그 선수는 나름대로 코리안 드림을 갖고 오는 거죠.
일단 2군에 둔다.
예, 그리고 뭐 2군 로테이션을 돌리다가 필요할 때 이제 1군 로테이션에 합류시키는 거죠. 뭐 사실 국내 투수가 더 좋다면은 뭐 데려다 쓸 필요는 없지만 최소한 외국인 선수 하나 자리가 문제가 생겨서 전체 그 해당 구단의 시즌 플랜이 상당히 그 뭐 손상되는 그런 뭐 여지는 줄이자 이런 취지죠.
네네네.
다른 단장 분들께서는 또 이런 얘기도 하더라고요.
네.
그러니까 조금 더 확장해서 보면은 그 일본식 외국인 선수 제도 있잖아요.
네. 일본은 지금 보유 숫자는 뭐 무한이고 1군에 등록할 수 있는 숫자만 정해져 있는 거잖아요.
예, 맞습니다. 이거 예, 4명이잖아요.
네.
그러니까 우리도 보유 선수를 일정 수를 두고 예를 들어 5명에 뭐 3명 지금처럼 등록 맞습니다.
1군에 뛸 수 있는 건 3명.
이렇게 유지하고 이런 식으로 적용하면 어떻게 이런 얘기를 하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네네.
그러니까 사실은 비용 문제잖아요.
네네.
그런데 선수를 하나 요새는 영입을 하려면은 에이스급을 영입을 하려면은 풀 개런티를 줘야 되거든요.
100만 달러 다 줘야죠.
예, 그러면은 예,
아파도 줘야 돼요. 그 외인 셀캡이 정해져 있으니까 또 거기다가 쓸 수 있는 돈도 제한되고.
맞습니다. 예.
그러니까 이거 한 명 자빠지면 끝나는 구조에서.
실질적으로는 뭐 5명 보유든 4명 보유든 그리고 3명 등록하는 게 가성비 면에서 좀 합리적일 수 있지 않나 이런 얘기를 하는 분들이 있었습니다.
저도 단장 몇 번 통화했는데 성민규 단장이 이거 되게 적극적인 찬성파예요.
예. 롯데 단장. 예.
옛날부터 육성형 외인을 가장 적극적으로 주장했던 것도 성민규 단장이었고, 성민규 단장도 지금 육성형 외인을 다시 한번 고려하기보다는 아예 4명 모두 3명 출전에 쿼터수 증가를 고민할 때가 아닌가 이런 얘기를 하거든요.
음, 음, 예, 예.
그러니까 그 성민규 단장의 그 논리 중에 하나는 구단이 딱 3명만 고를 수 있잖아요. 3명을 골라서 3명만 써야 되는 구조라면 이 3명의 풀 배팅할 수밖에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3명 다 아주 비싼 돈을 주고, 물론 키움은 안 그렇지만 이렇게 하는 수밖에 없는데, 만약에 4명이 되고 한 명이 약간 후보가 2군에서 굴러갈 수 있다고 생각을 한다면 이 3명의 풀배팅을 할 필요가 없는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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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적절한 수준으로 4명에게 나눠주고 혹시 모를 생겼을 때 변화를 줄 수 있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구단의 협상력이 올라갈 수 있다라는 주장도 하더라고요.
맞습니다. 네. 네. 맞습니다. 시즌을 길게 볼 수 있으니까.
우리 4번 옵션 있어 라고 생각하면 1번과의 협상에도 좀 여유가 생기는 거고, 그게 오히려 지금 약간 거품이 낀 외인 몸값을 내리는 효과도 있다라고 얘기를 하고, 또 하나의 장점은 어쨌건 외인이 2군에서 한 명 뛰는 거잖아요.
예. 예. 네. 예. 음.
일단 퓨처스에서 외국인 선수와 승부를 해보는 것 자체도 리그 전체에 도움이 된다라는 게 송민규 단장의 주장.
음. 음. 음.
그리고 이것도 맞지만 물론 이제 가장 중요한 건 우리가 외국인 것들을 못 늘리는 이유 중에 하나는 이제 우리 선수 자리가 하나 빠지니까.
음. 네. 맞습니다. 예.
요게 이제 선수 보호 차원에서 선수협과 얘기를 좀 해봐야 되는 부분이죠.
그래서 선수협회랑 이거는 뭐 사실 소통 과정이 필요한 문제인데요.
네네.
사실은 뭐 말씀하신 대로 외국 선수 다쳤을 경우에 국내 선수가 한번 올라와서 뭔가 도전해볼 그 자리가 사라지는 거잖아요.
네네.
이런 취지인데 저는 사실 1군 등록 선수만 유지를 한다면 전체 리그를 감안해서 육성의 뭐 전체적 흐름 그런 문제에서는 크게 뭐 문제가 될 게 없다고 봅니다.
그리고 사실 WBC에서 증명이 됐잖아요.
예.
옛날 우물안 개구리라는 거.
예.
맨날 보호만 해주다 보니까 오히려 경쟁할 기회를 놓치고 자연스럽게 그냥 자기 자리에 안주하게 되는.
예.
그러니까 어떤 느낌이 드냐면 국제 경쟁력에서 선발 투수가 약하다는 이유는 사실 외국인 의존도가 높기도 해요. 그러니까 원투펀치 그냥 외국인 쓰니까 국내 투수 중에 에이스 경험을 해본 투수가 없는 거예요.
맞습니다.
이번에도 에이스로 나온 게 안우진, 김광현 둘밖에 없잖아요.
맞습니다.
그러니까 저절로 그냥 3선만 정도만 하면 되는 수준으로 이 제한을 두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고, 그렇게 보호 차원도 있는데 오히려 그 보호를 통해서 가두느니 쿼터를 더 늘리고 조금 더 개방을 해야 리그 전체적으로 발전이 생기지 않겠나.
예. 이게 뭐 사실은 뭐 일본 프로야구가 뭐 기본적으로 선수 수가 많지만 예, 4명 등록에 무제한 보유인데 그 문제로 인해서 투수 육성 문제가 이제 발생하진 않잖아요.
네. 네. 네네네. 아니, 근데 대놓고 봐서도 좀 욱하게 되는데, 알칸타라가 한국인 이거를 씹어먹고 일본 가서 아무것도 아니었다가 <laughs> 다시 KBO 리그 와서 개막전 선발하는 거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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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맞습니다. 재작년에 뭐 LG 거의 에이스였던 앤드류 수아레즈는 뭐 야쿠르트 간 다음에 소식을 못 들었습니다.
네. 네.
<laughs> 이군에서 이제 몇 경기 던졌는지 이제 뭐 이렇게 문자로만 봤는데 그 정도니까 사실은 저는 이게 대등하게 경쟁을 자신 있게 열어놓고 하는 게 오히려 더 맞다고 봅니다.
네. 네. 그래서 퓨처스에서 그런 경험도 해보고 좀 가두지 말고 열어놔야 리그 경쟁력도 살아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예. 예. 예, 예. 예.
그래서 물론 선수협도 많은 고민이 있겠지만 이런 부분에 있어서는 좀 과감한 결정을 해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예. 예, 맞습니다.
물론 이 과정에서 이제 선수협이 얻어낼 수 있는 것들을 고민을 좀 해봐야겠죠.
그렇죠.
이런 협상할 때 쿼터 하나 늘려줄게, 대신 FA를 조금 더 유연하게 한다거나 이런 식의 전략을 짜야겠죠.
예, 예, 예. 예. 맞습니다. 예. 뭐, 맞습니다. 선수협회의 역량이죠. 그 부분은. 그리고, 예. 뭐,
저는 사실은 그 외국인 쿼터 높이면 사실 이런 고민은 하나 있어요. 우리가 4명을 외국인 선수를 쓸 수 있는 거잖아요. 우리가 고민할 부분들은 이게 쿼터가 늘어나고 안 늘어나고를 떠나서 사실상 투수 3명에 야수 1명 놓고 투수 3명을 풀로 돌릴 수 있는 장치들이 될 수 있잖아요.
예, 예. 예.
우리 한 번 빠지면 열흘만 쉬면 되니까
예. 대부분이 뭐 그렇게 쓰겠죠.
열흘 빼놓고 여기 채워놓고 한 턴 쉬고 막 이렇게 돌려막기를 가능성이 있어서 요 제도 만약에 쿼터를 늘리면 외국인 선수는 한 번 내려가면 15일 동안 못 올라오게, 그래야 약간 <laughs> 데미지가 있지 않을까, 함부로 못 쓰고 그런 생각은 좀 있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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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사실은 그게 뭐 큰 그림에서 받아들인다면은 그런 뭔가 세부 조항 같은 거는 합리적으로 만들면 될 것 같아요.
그렇죠, 그렇죠.
선수협회에서도 인정할 수 있는 그런 내용이겠죠. 그래서 더 재밌는 제안을 하는 단장도 있었어요.
그렇다면서요. 네.
예, 일본 프로야구가 아시아 쿼터제 지금 도입해서 쓰고 있잖아요.
맞아요. 네네네.
근데 우리는 이제 뭐 색다른 발상이지만 유럽 쿼터제, 이번 WBC에서 체코 선수 봤잖아요.
체코, 네덜란드, 오, 이태리.
해가지고, 예, 그래서 뭐 유라시아 쿼터제 뭐 이런 얘기를 하는데, 사실 이게 뭐 실효성을 갖고 뭐 도입하려 많은 저 관문이 있고, 이거는 진짜 뭐 선수협회랑 더 이제 대화를 해서 풀어야 될 부분인데, 이제 발상입니다.
네. 네.
예, 그 정도로 우리가 마케팅이나 여러 이제 리그를 운영하는 측면에서 좀 갇혀 있지 말고 열어놓고 여러 아이디어를 좀 생각했으면 좋겠어요.
저는 그거 해보고 싶어요.
예.
옛날에 농구에서 그 하프 코리안?
예. 예.
한국인 피가 흐르는 선수들을 한번 혼혈 선수를 데려온 적이 있잖아요.
예. 예, 예.
실제로 지금 미국에 아예 그냥 한국계 선수인데 미국에서 야구를 하다가 메이저리그 못 간 선수들, 옛날에 뭐 이케빈 뭐 이런 류의 선수들이 굉장히 많을 거란 말이에요.
예.
공지를 해서 미국에서 트라이아웃 한번 하고 드래프트해서 그 선수들에게 이제 각 구단에 한 명씩의 기회를 주면 어떨까.
예, 예.
이것들이 뭐랄까 이 한국 야구의 좀 외연을 넓히는, 우리를 개방하고 좀 열어놔야 그 안에서 새로운 경쟁들이 일어나고 하는 거잖아요.
예.
그런 걸 좀 할 수 있는 장치가 되지 않을까. 물론 그렇게 되면 또 한국 선수 자리가 하나 줄어드는 거니까 <laughs> 그 부분은 논의를 해봐야 되는데 <laughs> 근데 그런 거 좀 해봤으면 좋겠어요.
예, 예. 예, 우리 너무 나가는 거 아닙니까, 지금? 예, 마치. 예. 예. 저희가 앞서 방송에서 한화 손혁단장 인터뷰를 한 적이 있잖아요.
네. 네네. 아, 그쵸, 그쵸.
버치 스미스에 대한 질문을 했어요.
이렇게 꼼꼼히 물어봤죠.
그러니까 부상 체크했냐, 이 선수가.
네네. 네네네.
그런데 그때 답변이 미국까지 건너가서 주치의까지 만나고 왔다.
그렇죠, 그렇죠. 네.
예, 그 정도로 꼼꼼히 체크했기 때문에 문제가 없을 것이라고 믿는다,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설마 겨드랑이 아래쪽이 이제 뭔가 이상이 생길 줄은 생각도 못했겠죠.
음.
예, 근데 사실은 야구가 경기에서는 운이 많이 작용하는 스포츠잖아요.
네.
라인 안쪽에 떨어질 수 있고 밖에 또 그런 그 결정적인 장면이 될 수도 있는데, 맞습니다.
그래서 바비신이 필요하기도 한데.
근데 구성하는 차원에서는 그 운이 작용하는 그 요소를 좀 최소화시키는 게 그게 공정한 게임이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그런 취지에서 심도 있게 논의하고 또 현실화시키는 그런 과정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 리그의 발전이라는 것들이 리그를 가두고 보호해서 성장할 수 있을 시기는 이미 지난 것 같아요.
예.
네, 지금 세계화 정보대에서 유튜브 보면 어떤 타자를 어떤 투수 어떻게 던지고 치는지 다 알고 있는 시기에서 이렇게 가둬놓으면 그냥 우리끼리만 경쟁하다 보니까 오히려 퇴보하는 경향이 있으니까 지금 좀 더 과감하게 이 보호의 막을 조금 더 걷어내고, 그러니까 리그의 어떤 밸런스를 계속 시즌 중반 후반까지 이어갈 수 있도록 하는 것들이 리그의 재미를 더 높이는 거니까 이런 부분은 조금 전향적으로 검토했으면 좋겠습니다.
예, 예, 맞습니다. 예. 예, 예, 예.
최강볼펜은 한국 야구 나아가는 방향과 제도에 대해서 계속해서 살펴볼 거고요.
예.
댓글에 외인 제도 관련 좋은 의견 남겨주신 분들 골라서 말씀드린 대로 이 책 5권, 네, 제가 저자 중에 한 명이니까 제가 사인해서 <laughs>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laughs> 예.
네. 항상 이제 그 한 시즌을 맞는 포부, 올 시즌은 어땠으면 좋겠었어요?
예. 예. 올 시즌 여러 번 말씀드리지만 마지막 날까지 어떤 구단 팬들도 포기하지 않게 만드는 그런 프로야구 시즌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한 번쯤 있었던 것 같아요. 1, 2, 3, 4, 5등이 거의 마지막 날 결정됐던 시즌이, 뭐 가깝게는 2013 시즌 정도도, 물론 이때 1등은 결정돼 있었지만 2, 3, 4, 5가 한 번에 결정되는.
예. 예. 네, 예. 예, 예. 그게 올 시즌이 무지하게 가능성이 높은 흐름이라고 보긴 하거든요.
네. 팬분들이 개막 2연전 이렇게 많이 모여주신 것도 그런 것들을 본능적으로 캐치하신 게 아닐까 라는 생각이 들어요.
예. 예. 그렇습니다. 그래서 박진감 넘치는, 예, 마지막 날까지 그런 시즌이 되기를 응원합니다. 이 부장도 무슨 바람이 있나요?
아니, 전혀 항상 얘기하지만 꼴찌 승률 4할 이상, 1등 승률 5할, 6할 이하, 요런 <laughs> 촘촘한 시즌이 됐으면 좋겠어요.
예. 예. 이게 책 많이 팔리는 것만 생각하는 건 아니겠죠?
근데 실제로 팬들이 정말 야구에 기회를 주시는 것 같아요.
예.
이 책이 작년보다 많이 팔리고 있어요, 지금.
예. 아이, 체코 뭐, 이거. 아유, 아유, 끊읍시다, 여기서. <laughs>